우리는 대성초등학교 사 학년 목련반 생물키우기 동아리 허민채, 홍서진, 박유환입니다.
저희는 생물 키우기 동아리로 crested 도마뱀을 키우고 있습니다. 귀여운 저희 도마뱀 이름은 바닐라입니다.
학교에서 집에서 바닐라를 돌보고 있지요. 머리 위에서 노는 모습 귀엽지요?
손에 올려놓으면 손 위로 아장아장 걷는 모습이 너무 귀여워요.
바닐라는 저희 머리 위에 올라가는 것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손 안에 넣으면 머리만 쏘. 응가도 알아서 잘하지요.
먹이 줄 때는 주사기로 낼름낼름 먹는 모습이 꼭 아기 같아요.
오늘도 저희의 머리에 착. 이상 허민채, 홍서진, 박유환의 생물키우기 동아리 이야기였습니다.